과 신랑 되신 예수께서를 부름으로 가정예배 시작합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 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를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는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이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아멘. 이 장.
이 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복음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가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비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저희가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너희 나라 사람들에게 동일한 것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 얻게 함을 저희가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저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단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사랑의 면류관이 무엇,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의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아멘.
삼
삼 장.
아멘. 삼 장.
장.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clears throat> 아멘.
아멘.
아멘. 사 장.
사 장.
사 장.
종말로 형제들아, 우리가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께 기쁘시게 할 것을 우리에게 받았으니 곧 너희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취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쫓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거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거룩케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하나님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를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 많이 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아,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아멘.
아멘. 오
오 장.
오 장.
장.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는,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피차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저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규모 없는 자들을 곤괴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안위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오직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쫓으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해 아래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인데 <clears throat> 이건 어, <clears throat> 바울 서신 중에 제일 먼저 쓰여졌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어, 그런데 여기 그 중요한 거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 그 바울이 칭찬하고 기뻐하는 그런 교인들이었다는 거. 아마 초기에 에, 바울이 열심히 전도해가지고 믿는 자들이 모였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아주 믿음이 순수하고 어, 깨끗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어, 바울에게 기억된다 그랬어요. 예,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clears throat> 이 초기 기독교가 어, 전파될 때는 예수를 어, 죽게 한 유태인들이, 유대교인들이 계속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어, 아주 어, 기독교를 말살, 예수 믿는 믿음을 어, 말살하려고 아주 발악을 하던 어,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다는 거는 어, 정말 목숨을 내놓는 것과 마찬가지 죽을 각오를 어, 하는 거예요. 근데도 왜 예수를 믿느냐? 부활하신 예수, 사망을 이기신 예수, 정말 우리의 내세가 있다는 걸 보여주신 예수. 어? 죽어도 사는 내세가 있다. 영혼이 있대. 몸은 죽어도 영혼은 살아있고 그 영혼이 에, <clears throat> 낙원에 에, 들어갔다가 예수 재림할 때 다시 부활한다는 이 진리, 예수께서 어, 우리에게 주신 그 어, 부활과 어, 하늘에서 사는 어, 그 영생, 부활 후의 영생, 이걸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정말 진리고 우리 인간에게 최고의 값 있는 믿음이에요. 최고의 어, 정말 값 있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세상에서 성공하고 아무리 부교육을 누렸어도 어, 부활에 참여하지 못하고 어, 멸망을 다 지옥 형벌을 받는다면 그 소용없는 거예요. 그게 누가복음 십육 장에 있는 부자와 나사로를 비유해서 부자가 땅에서는 호의호식했지만 죽어서 그 영혼이 물 한 방울 구해도 줄 사람이 없잖아. 근데 어, 반면에 나사로라는 거지는 살았을 때는 비참했지만 그가 죽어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위로와 그리고 평안을 누린단 말이에요. 바로 인생에게 불멸의 영혼이 있는데 그 영혼이 낙원에 가느냐 지옥에 가느냐, 어? 아브라함의 품 같은 믿음의 성도들이 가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느냐, 불신자들이 가는 지옥, 마귀와 함께 형벌을 받는 지옥에 가느냐, 이것이 인생에게 가장 중, 중요한 아주 숙제고 어, 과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만나서 이렇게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어, 천국을 소망하면서 사는 거, 세상에서 유혹이 많아요. 박해가 많아요. 또 비난도 있고 정말 안 믿는 사람들은 우리를 바보같이 여기고 어? 정말 뭔가에 속은 것 같이 여겨요. 그러나 절대 그게 성경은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진리는 성경과 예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의 부활, 그것이 우리의 꿈이 되고 소망이 되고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는 우리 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그 삼 장 십삼 절 보면 말이에요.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 마음을 굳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우리를 당신이 있는 하늘나라로 데려간다고 약속하고서 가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반드시 데리러 오신다고 하는 사실. 그 음, 춘향전 보면은 어, 어, 이도령이 서울에 가서 출세한 다음에 반드시 어, 데리러 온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사또한테 아무리 협박을 받고 막 유혹을 받아도 물리치면서 옥, 옥에 갇혀가면서도 이도령을 지키다가 마침내 어, 암행어사가 되어온 이도령과의 만나는 아주 해피엔딩이 있죠. 아, 난 그거 볼 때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준 약속, 어? 신랑 되신 예수께서 신부된 우리에게 준 약속, 어? 그거를 기억하여. 그래서 어, 막 핍박, 박해, 어, 유혹, 막 시험 이런 거 올 때도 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어, 정말 청결하게 흠없게 우리의 어, 온 몸과 마음을 어, 정결하게 보존해다가 보존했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가족들이 돼야 되겠어요. 그러므로 이렇게 바울이 지금 디모데, 아, 저 데살로니가 교회에다가 그렇게 간곡히 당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 장, 오 장 마지막 두 장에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 어, 일어난 일과 또 재림의 시기 이거에 대해서 잘 알려주고 있어요. 이 데살로니가는 그래서 어, 재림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는 게 데살로니가 어, 전후서인데 여기 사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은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했어요. 여기서 자는 자들에 관하여라는 말은 어, 몸은 죽었지만은 영혼이 낙원에서 쉬고 있는, 그러나 죽은 성도들의 얘기예요. 죽은 성도들에 대하여 어, 우리가 어, 어, 알아야 된다. 뭘 알아야 돼? 그들이 어, 바로 영혼은 살아있어서 어, 재림 때를 낙원에서 기다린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가 죽으면요, 물론 이별이, 이별이 아쉽기 때문에 슬퍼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부활하여 다시 사는 그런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슬퍼하거나 애통하거나 하지 말고 어, 낙원에 가서 쉬시고 우리도 곧 가서 낙원에서 쉬다가 같이 부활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살 거니까 그런 믿음의 위로를 받으면서 어, 천국 환송하는, 낙원으로 환송하는 그런 자세로 어, 장례를 치르고 어, 어, 그, 어, 죽는 사람에게도 반드시 우리가 부활하여 어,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날 거를 약속하는 그런 말로 서로 위로하면서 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돼요. 그러면서 십사 절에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러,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그랬어요. 이 어, 공중으로 끌어올려간다는 말이 휴거라고 하는 말로 어, 지금 세상에서 알려지고 있는데, 이 휴거에 대해서 어, 우리 또 음, 교회에서 잘못 가르치는 현상도 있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홀연히 변화되는 우리 이 썩을 육체가 썩지 않는 몸으로, 이 육적인 몸이 신령한 몸으로 홀연히 변화돼. 언제? 예수 재림하실 때. 그래서 먼저 죽은 성도들은 낙원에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 예수와 함께 이제 공중에 나타나고, 이 지상에 있던 성도들은 홀연히 변화돼서 공중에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와 만나는 그런 감격스러운 날이 있을 거예요. 그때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어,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 했으니까 <clears throat> 조용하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재림조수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우리가 어, 요동하지 말아야 될 것은 천사장의 어, <clears throat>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온 세상 사람들에게 다 들리도록 이제 울려 퍼지면서 예수님이 오실 거니까, 그러한 에, 현상과 함께 오시는 예수님 공중으로 우리가 끌어올려지고 어, 먼저 죽은 성도들이 신령한 몸으로 나타나고 하는 그런 어, 장면을 우리가 볼 텐데, 그때 우리 다 함께 끌려 올려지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때가 언제냐? 이 오 장 일, 이 절이 아주 중요한데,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으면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뭐 할 때?
평안하다, 안전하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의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이 세상 사람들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면은 세상에 뭐에 관심이 있겠어요? 먹고 마시고 즐기는 데 관심이 있는 거예요. 평안하다 안전하다. 어? 물질이 넉넉하고 등 따스고 배부르고 하면은 그 다음에 즐길 걸 생각하는 거예요. 이때가 예수님이 오시는 때라는 거야. 무슨 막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전쟁 소문이 나고 막 흉흉하게 세상이 흉흉하게 돌아갈 때 그때 오신다는 게 아니야. 세상이 흉흉하게 돌아갈 땐 불신자들도 어? 이때 무슨 변고가 날라나 해가지고 정신 차려요. 근데 그런 때 오신다는 게 아니야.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 멸망의 때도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부유한 도시였어요.
또 폼페이 치유의 날도 보면은 폼페이가 어, 정말 향락과 쾌락에 범람하던 풍요의 나라였어요. 풍요의 도시였어요. 우리는 이 남북 협상이 돼가지고 지금 공산 소련이 붕괴되고 중국이 예? 저 사회주의에서 자본주의로 전환이 되면서 개인 재산이 인정이 되면서 지금 세상에 어, 삼 차 대전의 위협 이런 것은 저희들이 되게, 되게 생각을 안 해요. 근데 남북도 통일되고 이렇게 되면 저 중국을 거쳐 러시아까지 철도가 운행된다고 그러고 난리 좀 꼭 같은 얘기들이 막 어, 퍼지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밤에 밤에 사는 밤, 어, 밤의 자녀가 아니에요. 깜깜한 밤에 사는 그런 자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 절 이하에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이 평안하다 안전할 때 세상 사람들은 향락과 쾌락에 빠져서 막 놀고 먹고 마시고 즐기는 시대에 우리는 이때가 예수님 오실 때다. 이걸 성경에서 알려줬으니까 우리는 영적인 준비를 철저히 하라. 이런 뜻이에요. 우리는 자지 말고 깨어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추수꾼이 어? 알곡을 거두어 가듯 우리를 하늘로 거두어 올라갈 텐데 그때 예수님이 천사들을 시켜서 우리 이름을 부르면서 데려가도록 그렇게 예수님을 사모하며 믿음에 거하며 항상 우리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보존하는 깨끗하게 지키는 그런 생활은 우리 가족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주 예수의 나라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Our Lord Jesus Christ is my shepherd. I shall not be in want. He makes me lie down in green pastures. He leads me beside quiet waters. He restores my soul. He guides me in paths of righteousness for his name's sake. Even though I walk through the valley of the shadow of death, I fear no evil, for you are with me. Your rod and your staff, they comfort me. You prepare a table before me in presence of my enemies. You anoint my head with oil, my cup overflows. Surely goodness and love will follow me all the days of my life, and I dwell in the kingdom of Jesus forever. Amen.